나 같은 기생의 자식도 첩의 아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까? 하나님의 은혜는 그거 따지지 않습니다. 그때부터 네 이름 뭐냐? 라고 그에게 물으면 내 이름은 가가와 도요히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 내 손에 계신 하나님, 내 손에 거주하시는 하나님은 내 손을 사용하여서 세상을 위해서 하실 일들의 비밀스러운 계획, 그걸 알고 계시다고 그랬어요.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에 여러분 기대하고 계신 게 뭡니까 지금? 그래서 지난주까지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일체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나머지 8개 중에서 5조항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현장에 필요한 고백들, 은혜로 죄 사함을 받은 생활 오늘 보겠습니다. 이 모든 이야기에서 먼저 오늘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것은 은혜 앞에 사랑이 먼저 있었다는 거예요. 예. 정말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사건이 딱 하나예요. 그것은 우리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거, 곧 구원의 이야기입니다. 오늘 본문 8절이 이 구원의 과정을 너무 잘 설명하고 있어서 포인트가 3개입니다. 첫 번째는 은혜에 의하여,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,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. 먼저 은혜는 우리가 은혜 받을 만큼 자격 조건이 다 갖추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작정하시고 우리를 더 먼저 더 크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움직여서 주시는 거예요. 두 번째, 믿음으로 말미암아, 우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평판이 나 있기 때문에 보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구원을 주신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솔라 피데, 오직 믿음으로라는 말을 종교개혁자들은 붙잡은 거예요. 우리가 구원받는 그 요체는 하나님의 은혜 다음에 우리가 믿기 때문에 믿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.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표현을 9절에 한 번 더 얘기하기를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. 누구든지 그것 때문에 자랑할 수 없다. 우리는 여전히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거예요. 그리고 5절 후반절에는 가로해놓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. 그래서 사랑과 은혜는 어찌 보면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은 것입니다.
이 사랑과 은혜의 연결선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특혜가 있다면 그것은 정죄에서부터 자유한다는 것입니다. 은혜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한다면, 은혜에 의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제는 변화되어서 영생에 이르기 위하여서 애써 나가야 할 텐데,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서 가장 극적인 용서, 죄사함의 사건이 있었다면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서 끌려왔던 한 여인의 이야기였을 거예요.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. 결국 예수님하고 그 음행하다가 현장에 잡혀와서 죽을 고비 앞에 서 있는 여인 둘만 남았습니다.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. 이 여인은 생명을 더 부지했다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죄를 범하지 않는 삶에 초대된 것도 은혜입니다. 이것이 사랑과 은혜가 정죄에 처해 있던 우리들을 해방시키는 상태입니다. 비판 정죄가 쉽다 보니까 그 결과로 서로 사랑해야 했던 그 자리에 서로 원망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. 서로에게 손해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바로 그 정죄에서부터 자유하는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6절부터 나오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, 우리 때뿐만 아니라 오는 여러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. 전에는 진노의 자녀였을지 모르지만 주님을 통하여서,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서 그 은혜와 믿음과 하나님의 선물을 통하여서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이제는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음받은 삶, 거기에 은혜가 필요합니다. 은혜 받았다 그러면 죄사함과 주님의 쓰임받는 일, 이 두 가지 보면 알아요. 그래서 은혜는 사랑과 함께 가야 합니다. 우리 거룩한 백성들이 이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정말 큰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